안녕하세요. 닛뽄데이하루 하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보면은 그 유명한 유튜버 계시죠? 예, 쿠키커플 분들. 어, 보면은 한본어 정말 많이 쓰시고 유행도 많이 시키시고 계신데 일본에 오래 살면은 정말로 한본어를 쓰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예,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한본어를 쓰게 돼요. 근데 이 제가 이걸 한본어를 쓰고 있는지는 몰라요. 어. 다만 이거를 자각하고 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다. 즉 한국어도 일본어도 에, 아닌 어, 연계국어의 표현이 되어버린다. 하지만 본인은 이해를 하지만은 상대방은 이해를 못할 때가 많죠. 다만 에, 서로서로 한국어도 알고 일본어도 아는 사이면은 무리 없이 대화가 된다는 것. 서로 자기가 어떤 언어로 얘기하는지 모를 때가 있을 정도로 어, 재밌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